롬 리서치에서도 나의 페이지 또는 그래프를 공유, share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면서 왜 아직 공유하기 위험한 부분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제학교 교사 쌤써입니다. 여러분들은 지식관리를 어떻게 하시나요? 지식이 넘쳐나는 정보 시대에 내가 어떻게 지식을 관리하고 정리하고 정보를 요약해서 창의적인 아웃풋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롬에서 어떻게 지식관리를 하는지 계속 보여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좌측에는 제 daily note 페이지이고 우측에는 그냥 로그인이 안 되어 있는 새로운 브라우저입니다. 그래서 제가 공유하기를 실시간 여러분들이 어떤 게 가능하고 불가능한지 보실 수 있게 어, 더블 화면, 이렇게 양쪽의 화면을 띄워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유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링크로 공유하는 것과 두 번째는 이메일로 공유하는 것입니다. 먼저 링크로 공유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daily note 페이지에 가보시면 우측 상단에 점 세 개가 보이는데 이렇게 메뉴 네 가지 메뉴만 뜹니다. 공유를 할 때 daily note에서는 불가하다는 것을 어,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share link를 가시려면 어, 페이지로 페이지로 이동을 하셔서 제가 이제 그 Book Show Your Work라는 페이지를 만들었는데 여기에 다시 우측 상단에 점 세 개를 누르면 여기 여러 가지 메뉴가 보이죠. 근데 여기에 Share link가 보입니다. Share link. 자, Share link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Share link를 누르면 여기에 그 Copy to Clipboard이라는 말이 떠요. Copy to Clipboard. 그러면 이 새로운 브라우저에 그거를 갖다 붙여넣고 엔터를 누르면 이제 우측에 어떤 화면이 뜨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링크를 공유하면 이렇게 우측에 보이시는 화면이 제 왼쪽에 있는 그래프와 동일하게 어, 뜹니다. 어, 지금은 그 그래서 이제 file sharing setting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제 먼저 이거부터 볼게요. This graph is 여기에 이제 세 가지 옵션이 있어요. Read by anyone, edited by anyone, share by emails, 뭐 edited by emails only 이렇게 나오는데 read by는 네, 말 그대로 읽기 전용입니다. 네, 제가 타이핑을 해도 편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 Edited by anyone 하면 이제 이 링크를 가진 사람은 이 책을 어, 여기 페이지에다가 네, 이렇게 편집을 할 수 있죠. 그러면 제 개인 페이지 가보시면 여기에 똑같이 텍스트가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share setting에 어, is shared with only email 하면 우측에 어떤 화면이 뜨는지, 네, 바로 로그인 화면이 뜹니다. 이거는 이메일을 로그인을 해라라는 뜻이죠. 어, 일단 여기 edited by anyone 간 다음에 여기 맨 위에 sharing individual pages, 이거는 제가 그 확인을 해봤는데 어, 무슨 말이냐면은 이 링크로 페이지를 공유했을 때에 어, 단점이 뭐냐면 이 페이지 외에 제 daily notes라는 어, 저 곳에도 이렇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이시면은 뭐 오월 십구 일 날짜도 확인할 수가 있고, 네, 십팔 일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좀 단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individual pages를 이렇게 걸었다 잠궜다 하면은 하나만 보이게 되는데 일단 전체가 다 보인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진짜 공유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개인 아이디로 어, 총 세 개의 그래프가 주어지잖아요. 세 개의 호스트 그래프가 주어지는데 거기에서 그냥 하나를 아예 공유 그래프로 만들어서 이렇게 공식적인 아니면은 그 공유하는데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immutable blocks라는 게 있습니다. 일단 이것을 하시려면 edit by anyone을 하시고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그 블럭을 만든 사람만이 그 블럭을 수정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잠금 장치와도 똑같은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 개인 페이지에서 여기 Year, Author, Publisher라는 거는 제가 만든 것입니다. 그럼 아까 그 Immutable Blocks를 제가 이렇게 어, 켜놨잖아요. 그럼 이제 우측에 제가 공유된 페이지에 가보면 year에 제가 이천십사 년도 적으려면 여기에 오렌지 그 경고창으로 네, 이 블럭을 당신은 뭐 수정할 수 없다, edit할 수 없다라고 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좌측에서 다시 year fourteen, twenty fourteen 쓰면 우측에 year twenty fourteen이 적혀 있죠. 그런데 어, 공유된 링크에서 만약에 엔터를 치고 이쪽에서 만약에 음, 이렇게 적으면은 이거는 수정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블럭은 네, 공유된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위에 세 개 Year, Author, Publisher에서만 네, 타이핑 하려면 경고가 뜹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좌측에 어, 제가 만든 블럭들이기 때문에 제가 저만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어스틴 이름 적으면 네, 우측에도 어스틴 뜨죠. 이게 Immutable Blocks의 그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잠금 장치 키시려면 키시고 어, 뭐 누군지 수정할 수 있다라면은 네, 풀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링크로 공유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그 이메일로 공유하는 방법인데 여기 맨 아래에 이제 이메일을 입력하는 칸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 개인 이메일을 입력을 하고 옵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읽기 전용 read와 그 다음에 편집 전용. 그래서 어, read는 아까 보여주신 대로 그냥 읽기만 가능하고요. 그 이메일로 로그인한 사람만. 또 edit라는 거는 편집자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아까 여기 그래프 링크로 보여주신 거랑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공유 방법은 이메일로 어, 공유된 페이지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어디로 가면 어, 되냐면 그 좌측 상단에 이 이름을 누르시고 아래 Graph and Settings라는 페이지가 보입니다. 메뉴가. 이걸 누르시면 그 네, 처음 가입한 그 화면이 떠요. 네, 이 페이지가 좀 아직 애매한데 이렇게 아래 내리가, 내려가시면 아래 내려가시면 그 자신의 그래프가 보이고 더 내려가시면 Shared with me라고 해서 이렇게 페이지 데이터베이스가 뜹니다. 그래서 맨 우측에 그 서지훈이라는 이 데이터베이스, 이 페이지가 저랑 공유된 그 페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누르시면 그 공유된 페이지로 또는 그래프로 이동을 합니다. 네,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거는 누구의 페이지냐면 좌측을 여시면 서지훈의 페이지예요. 아까 제가 공유한 그 이메일 그 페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내려가시면 네, 이십 일 날 Show Your Work라는 네, 커버, 커버, 책 커버가 보이고 아까 Show Your Book, 아, Show Your Work라는 북, 네, 아까 제가 이거를 보여드렸죠. 네, 이렇게 해서 그 여러분들이 그 공유된 이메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오시면은 그 편집 기능을 어, 걸어 on을 해놨다면은 네, 이렇게 편집도 가능합니다. 댓글에 한번 달아주세요. 얼마나 도움이 되셨는지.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Have a great day.